빠밤! 왕콧의 키덜트 세상.
안녕하세요, 왕콧입니다. 오늘은 찾기를 소재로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닌텐도 스위치 로컬 사 인용 게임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두 가지 게임 모두 북미 e샵 기준으로 참고 부탁드립니다.
왕콧.
Spot The Difference Party는 틀린 그림 찾기 게임입니다. 화면 속 두 개의 그림의 차이점을 제한된 시간 안에 찾기만 하면 됩니다. 총 삼백육십 장의 사진들이 포함되어 있으며 솔로 플레이는 물론 최대 사 인까지 함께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단 일 인 플레이 시에 있는 힌트 제공 및 엑스트라 타임 기능이 다인 플레이 시에는 제공되지 않는 점은 조금 아쉽네요. 참고로 뒤에 파티가 붙지 않은 Spot the Difference는 최대 이 인까지 플레이가 가능한 다른 게임이오니 구매하실 때 꼭 확인해주세요. 남녀노소 쉽게 즐길 수 있는 숨은 그림 찾기 게임 Spot the Difference Party였습니다.
왕콧.
Unspottable은 화면의 에이아이들 속에 숨어있는 다른 플레이어들을 찾아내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화면 속에는 모두 똑같이 생긴 캐릭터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캐릭터들 속에 플레이어들이 숨어있죠. 이 속에서 에이아이가 아닌 다른 플레이어라고 생각되는 캐릭터를 찾아 펀치로 공격하며 쓰러뜨리면 승리합니다. 공격한 캐릭터가 상대방 플레이어가 아닌 에이아이라면 공격받은 캐릭터는 로봇이 되어 쓰러지고 공격한 캐릭터가 플레이어라는 것이 노출이 되어버립니다. 따라서 에이아이들처럼 움직이면서 공격은 신중하게 하는 것이 승리의 포인트입니다. 완전히 색다른 기믹들과 또 다른 승리 목표를 가진 열두 개의 스테이지는 지루할 틈 없는 즐거움을 줍니다. 로봇처럼 걷고 인간처럼 펀치하는 게임 Unspottable.
왕콧.
오늘은 찾기를 주제로 한 스위치 사 인용 게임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어서 코로나가 종식되어 함께 모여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날을 기대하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상 왕콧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